짜라란. 오늘 목요일. 그런데 제가 네 시 반에 일어났어요. 배가 너무 고파서 또 잠에서 깨버렸답니다. 근데 일단은 세연이랑 공복 유산소를 이번 평일 동안은 타기로 약속한 게 있어서 배가 너무 고프지만 공복 유산소 사이클 삼십 분 정도를 타주고 아침을 먹어볼게요.
꾸역꾸역 사십 분 끝. 지금 시간 다섯 시 이십 분. 이제 빨리 씻고 밥 먹을게요.
짠! 오늘 아침 지금은 다섯 시 사십사 분. 빨리 후다닥 아침 챙겨왔어요. 이거 머드스콘 오트밀 스틱이랑 이거 요거트에다가 사과 반쪽 잘라줬고 이거 닭가슴살 소시지랑 양배추. 아침부터 이렇게 든든하게 먹는 이유가 바로 너무 배가 고파서 잠에서 깼기 때문이죠. 지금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놓지 않으면 분명히 또 이따가 간식으로 입이 터질 게 분명하기 때문에 아침에 이렇게 든든하게 먹어줄게요. 그리고 오늘 여덟 시에 잔여 백신이 있으면 삼 차 부스터샷을 맞고 올 생각입니다. 사과를 너무 가득, 가득 퍼왔어. 음, 맛있구만.
잔여 백신 잡아가지고 지금 삼 차 백신 맞으러 갑니다. 다행히 집 앞, 집 앞에 병원에 잔여 백신이 있다 그래가지고 그거 지금 맞으러 가요. 짜라란. 이번에 뉴트리그램에서 이렇게 스콘을 새로 만들었대요. 그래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 간식으로 하나 먹고 가려고요. 요거 플레인 이거 하나 먹어야겠다. 그리고 집에 간식이 너무 많은 나머지 제가 진짜 폭주를 너무 많이 해서 이렇게 저희 바디프로필 메이트들 있잖아요. 주려고 이렇게 간식을 쌌어요. 이렇게 가지고 나가야지. 짠! 지금 디데이 삼십 일이 남아서 열흘에 일 킬로그램씩만 빼서 지금 제 생각에 체지방 십 킬로그램, 십삼 킬로그램 정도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최종 때는 한 십 킬로그램, 체지방 십 킬로그램로 찍는 게 제 최종 목표입니다. 제 근육량에 체지방이 십 킬로그램 정도 되면 아마도 체지방률 한 십팔? 십칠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제가 이십일 퍼센트니까 이렇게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다시 한번 열심히 달려볼게요.
<laughs> 여기에 부드러운 카스테라만 넣으면은 과일 폭탄 케이크다. 그 다음에 또 뭐지?
딸기 모찌 먹어? 안 먹어?
그래? 와, 이 딸기도 진짜 크다.
근데 지금 얼마 만에 운전이야. 음. 아, 날씨 좋아. 응, 들어가, 들어가.
귀여워. 엘모도 있어, 엘모. 음, 이런 거 진짜 인스타에 많이 보이던데, 이런 거. 수원의 아침. 이거 비건빵 판대, 비건빵. 구경이라도 생활의 달인에 나왔었네? 봐봐, 비건. 응. 구경이라도 하면 되지. 맛있겠다. 이거 먹고 싶어, 앙버터. 근데 이거 다 비건 맞나?
에그타르트. 에그타르트 먹자.
어, 에그타르트 하나 먹고 싶다. 여기 다 비건. 여기 도넛 진짜. 얘네 공, 오, 맛있겠다.
병아리콩 퀴노아 샐러드 맛있겠다.
어, 맛있겠다.
난 요거.
어, 나 이런 거 먹고 싶어.
루꼴라 슈림프 샌드위치.
어, 나 스무디 볼 먹어보고 싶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샌드위치도 먹고 싶어. 음, 예뻐. 이게 딸기 그레인 스무디 볼, 이게 병아리콩 샐러드.
시아바다. 시아.
예뻐. 이거 진짜 그 해수욕장 같아.
음, 나 <laughs> 계속 같다.
어, 해수욕장 같아. 먹어볼게.
한번 먹어봐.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야, 이런 거?
숟가락으로 떠서 먹어봐.
너무 예뻐.
밑에는 뭐가 돼 있을까, 이 밑에는? 그건 딸기다.
음, 맛있어.
딸기 스무디.
음, 너무 맛있다.
음, 맛있다.
이렇게 먹어볼게, 엄마, 이렇게.
이건 뭐야?
이거 몰라.
뭐야?
너무 맛있어. 빵 위에 뭐야, 이게? 크림치즈야?
모르겠어.
음, 딸기잼?
아닌 것 같은데?
너무 맛있다. 스무디는 오랜만이야. 근데 너무 달아.
응?
너무 달아. 아, 아 너무 강해, 소스가. 병아리콩을 먹을래.
오늘의 아침 이렇게 먹을게요.
어차피 이거 열두 시간 있다가 들어오니까, 그치?
음, 맞아, 맞아. 우와.
저기서 아까 타는 거.
어, 하나도 안 추워. 이뻐, 이뻐. 진짜 부산 온 것 같아. 아, 타고 싶어. 너무 타고 싶어. 케이블카? 제부도. 제일 높게 올려야 되는 거 아니야? 너무 큰 거 아니야? 뭐 빌었어? 음, 저게 끝이지. <laughs> 엄청 신선해 보여. 뻐끔뻐끔. 오! 완전 제대로 잡았어.
오, 쟤, 쟤도, 쟤도, 쟤도 벌어진다.
어.
오이.
오. 오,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그치? 우리 오랜만에 먹는 거야.
음.
풀 냄새 나서 좋아.
음. 맛이 없을 수가 없어, 떡볶이.
여기까지 왔는데 이런 거 안 먹고 돼야지야.
그래, 안 먹고 갈 순 없지.
가자미도.
빨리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진짜 맛있겠는데?
혹시 안 먹어?
간장.
우리 아빠가 없어졌어.
딱 적당하네. 싸먹자, 엄마. 쑥쑥 싸먹자.
이거, 야,
와. 과자를 계속 주면 어쩌자는 거지? 칼로리가 몇이야, 엄마?
유영이 갖다 줘.
구십팔 칼로리야. 너무 높아.
이것도 높을 거야.
어, 이거는 쌍화차. 아, 아, 아.
따뜻한 걸 먹어야지, 이렇게 찬 걸 먹어.
어, 먹어봐.
너 디카페.
<laughs>